안녕하세요, 유튜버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자, 이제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풍차. <laughs> 풍차를 만들어 뒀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 여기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닥 깔고요. 바닥 깔고, 자, 바닥은 깔았어요. 이제 벽면을 만들고요. 자, 만들고 <laughs> 벽면, 잠깐만, 왜 그래? 왜 그래? 여기도 다른 데처럼 이쁘게 좀 대줘봐. 왜 그래? 저는 입구를 만들어야죠. 입구. 그 다음에 하면은 되겠죠? 이렇게 하면 되고, 여기다가도 하나 입구 만들까요? 여기다가도 입구를 하나 만드는 게 좋겠어요. 이렇게. 그러면은 전기를 해야 되는데, 전기가 이게 필요하잖아요. 이걸 해야 되는데 보세요. 다 있는데 좋은 바퀴만 없어요. 좋은 바퀴. 좋은 바퀴는 나무 성형 벤치에서 만들기 때문에 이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만들까요? 여기다 나무 성형 벤치 여기 있죠? 또 바닥, 좋은 바퀴, 그 다음에 저장고 면은 되겠죠? 자, 그러면은 판자 3개, 막대 3개, 고정핀 3개. 이거는 이 로봇으로 하면 되겠죠? 하나, 둘, 셋. 그리고 나르는 애 이렇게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금방금방 하죠. 판자. 판자부터 손 가득, 손 가득, 손 가득. 이게 좀 오래 기다려야 돼요. <laughs> 제가 비록 말씀드리는데 완료를 해놓고, 여기 지금 멈췄다. 우선 손을 빌 때까지 해놓고요. 이렇게 가득 찰 때까지. 그죠? 여기 지금 멈췄네요. 아, 충전을 우선 충전봇을 놓고요.
다가 이렇게 충전이 왜 멈췄지? 오, 다시 하나 더. 이거 아니다. 얘죠? 똑같이 중복으로 두시면 돼요. 왜 그러지? 이렇게 해놓으시면은 돼요. 로봇 아끼지 마시고 중첩적으로다가 이렇게 막히는 곳이 있으면은 충전 보트를 쭉쭉 놔주세요. 안 그러면 막힙니다. 안 돼요. 다시 두 마리 꺼내고 이제 막대 통 가득 넣고요. 자, 잘못 눌렀네요. 손이 빌 때까지, 그리고 여기가 가득 찰 때까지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고정핀 놓으면은 끝이죠? 빨리 바퀴를 만들어야 될 텐데요. 오, 손 가득. 그 다음에 넣기 있죠? <laughs> 오, 여기는 그냥 영원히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앞에 두 개가 브레이크를 해놨기 때문에 얘는 계속해서 집어넣으면 되고요. 이제 상자에다 넣기. 빨리 하나가 만들어지고, 자, 이제 좋은 바퀴 넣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와라. 빨리 와라. 벽돌도 거의 다 완성됐고요. 그 다음에 됐죠? 자, 오케이. 좋은 바퀴 넣기. 그죠? 영원히 하면 되고요. 자, 우선 이제 바퀴는 끝났고요. 자, 그럼 이제 벨트, 아니 벨트가 아니죠. 하나 만들어 볼까요? 어? 여기서 만드는 게 아니죠. <laughs> 여기서 만들죠. 놓고 좋은 바퀴 하나 넣고 줄 5개 5개 와서 넣고요. 막대 하나네요. 하나만 더 넣고 막대 갔다 오면은 이제 완성돼 있겠죠?
막대 하나 넣고, 막대! 아, 바닥에다 버리면 안되지. <laughs> 이제 바퀴도 이제 완성됐을 거예요. 오케이. 넣으면은 끝! 이거를 이제 여기다가 여기가 아닌가? 이렇게? 됐죠? 자, 이렇게 연결하면은 되는데요. 이걸 됐죠? 이게 지금 50 전기가 필요하고 50 전기가 필요해요. 여기는 지금 50 전기를 생산을 하고요. 그쵸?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 하나는 이게 하나 만들 때 여러 가지를 못 한다라는 그게 있어요. 하나 하고 하나 하고 아마 이런 식으로 할 건데, 여기선 지금 좀 미리 미리 만들기 때문에, 그쵸? 이제 항아리죠? 이것도 만들어야 되는데, 기와장도 만들어야 되는데, 우선은 두 가지 먼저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풍차를 더 만들어서 옆에다가 더 확장을 해서 하나 더 만드는 걸로 하는 것도 괜찮겠죠? 좋아요. 우선은 점토, 진흙밖에 안 들어가잖아요. 이게 만들기는 쉬울 거예요. 그리고 여기다가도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좀 옮기고 여기다가 이걸 하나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예. 탁 가져와서 이거 파버려야 되겠네요. 하나는 대형 접시, 하나는 항아리 하면 될 것 같고, 한 애들 어디다 저장할 수 있지? 자네들 저장 공간이 <laughs> 어딘지를 모르겠네요. 야, 네모난 상자. 저 네모난 상자네요. 자, 그러면은 만들고 넣고 네모난 상자이기 때문에 어떡하지? <laughs> 어떡하죠? 여기다 보관을 하고 싶긴 한데, 옆으로 이동하자. 이동해도 상관없어요. 쫓아갈 거예요. 여기다가 놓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4개, 8개이기 때문에 4개씩 들 수 있는 애로 하는 게 좋겠죠. 야네로. 하나씩 하나씩 놓고, 그 다음에 배달하는 애 하나 놓고요. 둘 놓고요. 그래서 그래서 만들어지면은 일로 부어요. 굽는 애들. 그리고 여기서 다시 나르는 애들 한 마리씩 더 있어야 되겠죠? <laughs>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진흙 가져와. 어떻게? 손 가득, 손 가득, 손 가득 일로 가져옵니다. 손이 빌 때까지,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가 가득 찰 때까지만 하면 돼요. 여기가 가득 찰 때까지 영원히 하세요. 하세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손 가득 빌 때까지. 그 다음에 이번에 왼쪽이 가득 찰 때까지 영원히 Let's go! 그리고 가득 찬 거, 저 이거를 들고 일로 가. 저 이거를 영원히 하면 될 거예요. 영원히 하고, 야, 잠깐만. 지금 뭔가 안 됐죠? 이걸 바꿀까요? 손이 가득 찰 때까지, 가득 찰 때까지 하고, 이게 하나밖에 안 드니까요. 여기다 넣는 거죠. 손이 빌 때까지.
이 빌 때까지. 그리고 그냥 영원히 하면 되겠지. 이거는 영원히 해야 여기서 어차피 여기서 그만 만들 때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그만 만들 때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영원히 하면은 될 것 같고요. 점토 손이 가득 찰 때까지 들고 다 넣는다. 이것도 영원히 하면 돼요. 영원히 됐고요. 대형 접시도 하나밖에 못 들어요. 그러니까 하나씩만 해도 충분합니다. 영원히. 됐고, 이제 가져오는 애, 제가 지금 아까 지워버려 가지고 그거죠. 여기서 들고 하나밖에 못 드니까 이거를 영원히 하면 될 거예요. 영원히, 영원히. <laughs> 하나밖에 못 뜨기 때문에 간단한 거예요. 이렇게 들고 오죠. 놓고, 어차피 여기서 만드는 일이 멈추면은 끝나잖아요. 여기가 가득 차게 되면은 여기도 멈출 거기 때문에. 그리고 풍차 보세요. 게이지가 차죠. 50 게이지가 차면은 그때 둘 중에 하나가 발동을 해요. 재료가 다 들어가 있으면은 그때서야 50이라는 수치가 되기 때문에 그때 그러니까 여기다 풍차를 하나 더 둬야 돼요. 풍차를 하나 더 두면은 양쪽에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건 지금 쓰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지금 쓰지 않는다라는 거기 때문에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만들어 두는 걸로 하겠습니다. 보세요. 오, 멋있죠? <laughs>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풍차 돌리기도 끝났고, 큰 접시 이것도 끝났고요. 이제 거머리가 이제 완성이 돼야 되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이거를 완료해야 돼요. 옷, 장난감, 거머리, 그 다음에 버터, 그 다음에 이거 집, 금속, 그리고 벤치톱. 벤치톱이 필요한 이유가 여기 집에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집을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데 목재 빔이 있어요. 목재 빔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벤치톱. 그래서 이것도 필수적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요. 건초 포장기. 어휴, 점수 좋은 게 많이 나오는데. 양사육. 벤치톱이 있어야 돼요. 이게 600K, 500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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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0K, 막 500K. 한참을 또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를 또 가야 되는데, 그래야 이제 기차를 쓸 수가 있어요. 아, 이건 기차도 아니죠. <laughs> 기차도 아니고, 기차는 여기 있네요. 야, 이거 어찌합니까? <laughs> 한참 걸려요. 아, 이거 언제 할지 모르겠네요. 그래요. 이 상태에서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뭘 해야 되죠? 이제 없는 것 같은데. 풍차도 끝났고요. 할 게 없는데. <laughs> 뭔가 이제 기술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요. 옷 또 이걸 하기 위해서는 다 있어요. 재료가 다 있기 때문에 면직물, 나무 버튼, 면실 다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만들기 쉬워요. 이 기술만 나오면은, 그쵸? 바로 이제 옷은 5단계 옷은 가능하고, 음식도 마찬가지로요. 이제 이거잖아요. 이제 페이스트리, 부엌 테이블 있고, 페이스트리만 만들면은 바로 이걸 만들어서 5분에다가 만들 수가 있어요. 이것도 만들었죠. 벽돌도 있고요. 이게 지금 다 가능해요. 완전 다 가능한 상태인데 기술 업그레이드가 안 돼서 못하고 있다는 거. 그죠? 좋은 밀가루 버터, 좋은 밀가루 버터, 그쵸? 이거 업그레이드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거 좋은 밀가루, 이거 업그레이드가 돼야 돼요. 그쵸? 이 두 개가 업그레이드가 되면은 음식도 끝나고요. 약품도 지금 이거 업그레이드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업그레이드가 돼야 다음 것을 할 수가 있어요. 풍차 다 있죠? 이것도 다 있죠? 또 차량을 해야 되는데 차량만 하면은 지금 현재로서는 제가 할 수 있는 게 다 끝나는 것 같긴 해요. 자, 그래서 차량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제가 또 완료를 해놨죠. 이걸 먼저 업그레이드 해볼게요. 이거 액체는 아직 좀 할 건 아니고 뭐가 더 좋은 건지 모르겠네. 이거 한번 해볼까요? 차량 어디 저장이 안 되는데? <laughs> 저장은 안 되네요. 그러면은 이제 이거 어떻게 하지? 투박한 차축 제가 직접 날라야 되나? 투박한 차축, 투박한 차축 현재로서는 제가 직접 날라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투박한 바퀴 우선 제가 직접 해보고 자동화를 해야 된다 싶으면은 그때 자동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어디 저장이 안 되는데? 저장이 안 되면 뭔가를 해놓기가 힘들어요. 횟수로 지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진 않네요. 한 마리만 어떻게 횟수로 해놓으면은 그 횟수만큼을 진행을 하기 때문에 괜찮긴 하거든요. 그 다음에 박스 프레임 여기 있죠? 넣고 패널 이렇게 오래 걸려요. 풍차 잘 되고 있죠? 10개, 5개 좋아요. 풍차를 하나 더 넣어도 되고 풍차를 하나 더 만들어서 옆에다가 놔도 돼요. 오케이, 빨리 가자. 수레가 어떻게 쓰는 건지 궁금해요. <laughs> 저 할 때는 없어가지고. 있었나? 있었던 것 같은데? 시즌 1 때 있었나요? 농업혁명 할 때 있었나? <laughs> 이것이 로봇들이 쓸 수 있도록 세팅을 해놔야 될 것 같은데. 자, 만들죠? 오!
이거를 컨트롤 좌클릭. 여기다 이렇게 담나요? 이제 여기서 이렇게 담겠죠? 그리고 나서 이동. 그러니까 보통 이제 하나씩밖에 못 담잖아요. 여기서 이제 금속을 가져와야 되는데 이게 여러 개를 담을 수 있으면은 이게 훨씬 좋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쪽에다가 금속 로봇을 한 열대 마리 놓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 탱크를 저장고를 하나 두고 여기서 계속 갔다 왔다 해야 되는데 도중에 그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배터리가 다 되면. 그래서 여기다 듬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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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전보수 이렇게 둬야 되거든요. 근데 그거를 기차가 해결해 준다라는 거죠. 그걸 한번 해보고 싶어서 지금 하는 건데요. 너무 오래 걸리네요. 이게 여기에 지금 몇 개가 담기는지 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컨트롤 우클릭 됐죠? 이렇게 8개? <laughs> 8개 넣어보고요. 그 다음 컨트롤 좌클릭. 오! 속도가 빠르네요. 내구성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여기까지 오면은 잠깐만, 이렇게 해야 된다고? 일단 한 번에 못 넣나요? 이렇게? 야, 너 <laughs> 이게 이렇게 넣지 못하네요. 야, 넣어봐. 넣지 못하죠? 하나씩 일단 또 이렇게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위치까지도 저장을 할 수가 있잖아요. 위치까지도 뭐죠 그거? 이거 설정을 할 수가 있잖아요. 코딩을 그렇게 해서 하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이거 내구성이 없나 봐요. 저 내구성이 없기 때문에 만들어 두고 무한대로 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8개. 여기다 진흙 파는 애를 더 해야 될까요?
파는 애를 더 놔도 될 것 같아요. 일 더해. 바쁘다, 야. 바쁘다. 여기다가 진흙 파는 애를 더 놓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부족해요. 역시 <laughs> 부족해요. 이거 60개까지 만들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이거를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40개, 5개, 25개만 만들고. 좋아요. 시간이 지나면 해결되긴 할 거예요. 자, 여러분, 이번 시간은 차량까지 했고, 이제 더 이상 제가 다 보여드릴 게 없네요. <laughs> 이제 제가 좀 기다렸다가 이거 기술들 업그레이드 하고요. 차량까지 다 보여드렸기 때문에 기술들 좀 켜놓고 기술 업그레이드를 한 다음에 그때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
I see the light inside your eyes. You make me feel like I'm awake. I don't know why you make me shine like a star in the sky. I'm okay.